dy d x를 구할게요. 바로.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잖아. dy dt, dx dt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그러면 y를 t로 미분한 거, y를 t로 미분한 거 써봅시다. 얼마? 이 티, 사 티, 세제곱, 육 티, 오 제곱, 백 티, 구십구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D.
그 다음에 dx dt는 t로 미분하는 거잖아. 그쵸?
네.
미분하시면 얼마야?
일.
일 플러스 삼 티 제곱, 오 티 네 제곱, 구십구 티 구십팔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다 뭐 한 거야?
일 대입하면.
limit t가 일로 간다잖아. 그치?
네.
limit t가 일로 간대. limit t가 일로 간대. 자, 그러면 밑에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구십구까지 갈 거고요. 위에는요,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백까지 가겠네요. 이거 물어보는 거네요. 오케이.
네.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이죠. 공차가 이잖아. 등차 수열의 합.
네.
이분의 항의 개수 몇 개일까요? 오십 개죠. 일서부터 백까지 주장해서 홀수잖아. 오십 개, 오십 개겠죠. 오십 개, 그쵸?
네.
초항 더하기 말항. 밑에 거야. 위에 거. 등차 수열의 합공식 이분의 항, 항의 개수는 오십 개. 초항 더하기 말항. 이해돼?
네.
백분의 백이. 백분의 백이. 이로 나누면 오십분의 오십일.
오십일.